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을 소개해드리고 낭독해드리는 책 읽는 소리 인사드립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읽으면서 눈물이 나오는 걸 꾹꾹 참으면서 겨우 읽었던 책이에요. 북라이프에서 펴내시고 니나 리그스님께서 저술해주시고 신솔잎님께서 옮겨주신 책 이 삶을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입니다. 먼저 이 책을 쓰신 니나 리그스님에 대해 약간 알려드리자면, 니나 리그스님은 두 아이의 엄마, 한 남자의 아내, 그리고 촉망받는 문학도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셨는데요. 서른여덟이라는 젊은 나이에 전이성 유방암 선고와 함께 시한부 삶을 살게 되십니다. 이 책은 암이 진행된 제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까지 약 일 년 육 개월간의 마지막 삶의 여정을 기록한 것으로 죽음 앞에서 지키고자 했던 자신의 평범한 일상을 담담하고 먹먹하게 그려내신 책입니다. 그녀는 프롤로그에 이런 글을 써 놓으셨습니다. 죽음은 그리 큰일이 아니야. 엄마가 불치병 진단을 받은 후 자주 하시던 농담이다. 엄마가 돌아가시고 몇 달 후 치료 중이던 유방암이 전이되어 서른여덟의 나이로 시한부 판정을 받은 후에야 엄마의 말이 무슨 뜻이었는지 이해하게 되었다. 사람이 살면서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죽음이라는 주제를 직접 문 앞에 서서 나아가는 과정과 마음가짐들을 우리에게 담담하게 풀어주시는데 너무 가슴이 아프면서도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것들을 잊고 살고 있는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유언장 작성. 항암 치료 받으러 가면 뭘 하는 거야, 엄마? 아이들이 학교에 가기 전 침대에서 함께 껴안고 뒹굴거리던 중 베니가 물었다. 매일 아침 존이 샤워를 하는 동안 아이들은 안방 침대로 달려와 품에 안긴다. 프레디는 자신이 등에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곤 무슨 그림인지 맞힌다. 베니는 매일 아침마다 아기 동물로 변신해 어떤 동물인지 맞춰보라고 조른다. 오늘 아침 베니는 코를 킁킁대고 찡긋거리다 엉덩이를 꼬리처럼 흔들며 낑낑거리는 소리를 냈다. 새끼 페넥여우? 맞았어, 엄마. 아이가 소리쳤다. 너무 놀랄 일은 아니다. 이번 퀴즈는 내게 유리했다. 베니는 지난 육 일간 페넥여우 흉내만 냈다. 엄마가 자리에 앉으면 의사 선생님이 엄마 몸에 약을 넣어줘. 프레디의 등에 손가락 그림을 그리며 말했다. 사실 그리 힘들지는 않아. 하지만 아이들은 내가 항암 치료 받은 날을 싫어했다. 아침에 집을 나설 때는 제법 멀쩡한 모습으로 와플을 구워주고 챙겨주던 엄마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창백한 얼굴로 예민해져서 혼자 있고 싶다고 하니 그럴만도 했다. 나라면 도망칠 거야, 프레디가 말했다. 베니한테 화재 경보기를 울리라고 시킨 다음에 다들 정신없을 때 문으로 탈출할 것 같아. 하지만 엄마는 약이 필요한데. 내가 당뇨 때문에 병원에 있었을 때 치료를 받아야 했던 것처럼 말이야. 아, 맞다. 엄마는 약이 있어야 하지? 프레디가 말했다. 아이의 등에 열기구를 다 그린 참이었다. 하트야? 그러니까 하트 모양이 아니라 진짜 우리 몸속에 있는 심장이랑 핏줄이 막 연결된 거? 아닌데. 하지만 그거 정답으로 하자. 칠판으로 삼은 아이의 부드러운 피부를 내 손가락이 지우개인 양 문질렀다.
정말 이상한 나라에 발을 들여놓았다. 유언장과 사전의료의향서 혹은 위임장에 서명하고 공증받는 과정, 반듯하게 찍힌 공증인의 직인, 원두커피 향, 산더미 같은 종이 뭉치, 회의실 테이블 위 가득 놓인 검정색 볼펜을 보면 몽테뉴는 어떤 생각을 할까? 존이 예전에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했던 건물에 도착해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구 층 버튼을 눌렀다. 등과 어깨가 파인 민소매 드레스를 입고 나왔는데 갑자기 한기가 느껴지며 스웨터가 간절해졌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던 애덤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규모의 유산 상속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로 로펌에서 일하고 있었다. 애덤과 그의 아내 멜리사는 아이들의 후견인으로 세울 수 있을 만큼 우리와 가까운 사이다. 애들끼리도 가장 친한 친구로 지내고 있다. 나는 애덤, 멜리사와 대학원을 같이 다녔고 존과 애덤은 로스쿨에서 함께 살아남은 동지다. 아들 둘에 애들 나이까지 같다. 집도 무척이나 가깝다. 휴가를 함께 보내고 토요일에는 서로 집을 오가며 저녁을 먹는다. 내 아이, 남의 아이 가릴 것 없이 몸을 부비고 음식을 먹이고 혼을 내기도 한다. 어휴, 여기까지 오게 해서 미안해. 우리를 본 애덤이 말했다. 운이 좋고 똑똑한 사람이라면 결국 변호사를 만나게 되는 거 아니겠어? 존이 대꾸했다. 우리가 푹신한 회전 의자에서 기다리는 동안 애덤의 어시스턴트는 끝도 없이 문서를 출력하고 있었고 그녀가 일을 마치자 우리는 몸을 돌렸다. 다이어트 콜라 드릴까요? 아니면 뭐 다른 마실 거 준비해 드릴까요? 그녀가 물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았다. 서류가 정리되길 기다리며 애덤에게 물었다. 사람들이 유언장에 진짜 이상한 걸 써놓기도 해?
유산을 강아지에게 상속하겠다거나 아니면 카페에 일하는 웨이트리스에게 주겠다거나 무인도에 묻어달라는 그런 거. 음. 애덤은 더는 말하지 않았다. 그는 우리 동네에서 벌어지는 온갖 비밀을 모두 알고 있지만 자신의 인생이 걸린 일이기에 단 하나도 발설하지 않았다. 술에 잔뜩 취했을 때조차 말이다. 애덤과 멜리사 모두 한때 시를 공부했지만 내가 보기엔 애덤은 작가 기질이 없었다. 변호사 일을 하면서 겪는 드라마가 다 좋진 않아. 언젠가 파티에서 애덤이 말했다. 유산을 둘러싼 불화, 수백만 달러가 제 몫의 유산이라고 갑자기 나타난 사생아, 쫓겨난 전 아내, 스무 살짜리 애인 등등. 나는 최대한 빨리 머릿속에서 지우려고 하는 편이야. 무슨 말이야? 나라면 낱낱이 적어둘 거야. 퇴근하고 멜리사를 저녁 내내 웃게 해줄 거라고. 아니면 온갖 자극적이고 지저분한 소재로 베스트셀러 수십 권을 써서 수백만 달러를 벌겠다. 아무렴 너라면 변호사 생활을 오래는 못할 거야. 준비된 서류를 살펴보면서 애덤은 우리가 서명하기 전에 꼼꼼히 읽어봐야 할 질문 몇 가지를 짚어주었다. 애덤이 가리킨 부분은 세상에서 가장 우울한 정량적 추론 문제 같았다. 읽어보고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하면 돼. 나는 인공수액 공급과 인공영양 공급 모두 원합니다. 나는 인공수액 공급만 원하고 튜브 등을 통한 인공영양 공급은 거부합니다. 나는 인공영양 공급만 원하고 인공수액 공급은 거부합니다. 나는 인공수액과 영양 공급을 모두 거부합니다. 애덤은 새로운 문서를 내밀었다. 읽어보고 할 것이다를 원하면 여기, 할 수 있다를 원하면 여기에 이니셜로 서명하면 돼. 그는 와인과 맥주 중에 뭘 원해? 라고 묻는 것처럼 일상적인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의식이 없는 경우 대리인은 생명연장장치를 거부하거나 철회할 수 있습니다. 혹은 거부하거나 철회할 것입니다. 남편을 보고는 살짝 어깨를 으쓱하고선 할 것입니다에 서명했다. 할 수 있다와 할 것이다. 황무지로 산책을 나갈 수도 있다. 차 약속에 늦을 것이다. 이런 문장에 쓰는 말이었다. 물론 이걸로 끝이 아니었다. 보통 때는 명료하고 분명한 우리의 언어가 계약서와 유언장에 적힐 때는 난해하고 모호하게 다가오는 이유가 무엇인가? 몽테뉴가 물어왔다. 나는 그 이유를 어렴풋이 알 것도 같다. 몽테뉴도 가만히 이곳을 들여다봤다면 알아냈을 것이다. 테니스 공이 이른 아침 공기를 가로지르면 우리는 공을 따라 이쪽 저쪽으로 고개를 계속 움직이게 된다. 잡을 데 없이 말끔한 회의실, 서류더미, 원두커피. 대기 중인 공증인과 증인, 넥타이를 맨 애덤의 모습은 허공을 가르는 테니스 공이었고 나는 넋 놓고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 나 유언자 니나 엘렌 리그스는 의식이 명료한 십팔 세 이상의 성인으로 유언장으로 작성한 이 문서에 기재된 내용이 이행될 수 있도록 그 어떤 제재나 부당한 위압 없이 나 자신의 자유의지로 서명하였음을 맹세합니다. 그로부터 여덟 시간이 지나 주방은 어둠에 잠기고 아이들은 잠이 든 시각 모호하고 난해한 언어를 일상적이고 친숙하게 고쳐 쓰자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녀는 침대 옆에서 모든 옷을 벗어던졌다. 그녀는 옷걸이에서 나이트가운을 집어들고 가슴에서 시계 방향으로 열두 시가 조금 지난 부분에 종양덩어리를 마사지한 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을 바라봤다. 난 떠나고 없어. 이곳에, 바로 여기에 있었는데 내가 서명한 자리에는 N 글자의 잉크가 마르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나는 이미 떠나고 없어. 모든 걸 내 배우자 존 듀버스테인 당신에게 맡길게. 당신 덕분에 이렇게 살아 있었으니까.
통증. 머리카락이 모두 빠지기 직전에는 두피가 무척 아프다. 머리를 꽉 조여서 묶은 후 너무 오래 있을 때 느껴지는 고통과 비슷하다. 그러나 머리가 모두 빠진 후에도 고통은 다시금 찾아온다. 통증을 달래보려 손을 머리로 올리지만 손에 잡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장례식 후 첫 금요일, 마크 아저씨, 앤 이모, 아빠와 함께 바에 가기 위해 베이비시터를 불렀다. 바에 들어가기 전 차에 앉아 빠지기 시작한 머리카락을 정돈했다. 집에서 떠나기 전에 확인했을 땐 괜찮아 보였는데 바의 테이블에 앉아 확인하니 머리카락 빈 곳이 확연히 눈에 띄었다. 눈물을 참는 내 손을 앤 이모가 잡아주며 기분이 어떤지 살펴주었다. 정말 불공평해, 마크 아저씨가 말했다. 우리 부모님과 마크 아저씨, 앤 이모는 금요일이면 모여서 새벽까지 어울리곤 했다. 엄마의 상태가 안 좋아 외출하기 어려울 때는 마크 아저씨와 아빠는 집에 마련된 작은 바에서 술을 마시고 앤 이모는 살롱방에서 엄마와 이야기를 나눴다. 어느 정도 술에 취해 배가 고파질 때면 진토닉을 홀짝거리는 엄마 곁으로 모여 살롱이 아닌 엄마의 침대 옆일 때도 있었다. 음식을 나눴다. 네 사람은 새벽까지 야한 농담을 하며 웃고 떠들고 함께 노래를 부르거나 음악을 들으며 시간을 보냈다. 야한 농담의 대가였던 엄마는 나랑 찰리가 중학생이 되던 때부터 짓궂은 농담으로 우리를 곤욕스럽게 만들었다. 어떻게 해야 여자가 두 번 비명을 지르는 줄 아니? 파일럿이 스튜어디스에게 뭐라고 말했게? 엄마는 우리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줄 때 중요한 대목에서 타이밍을 놓치거나 더듬거리는 실수를 했는데 그런 실수 때문에 엄마의 농담이 더 재밌게 들렸다. 오늘 밤 나는 아빠 옆에 앉아있다. 엄마의 B급 대역이다. 엄마라면 이렇게 울지 않았을 테니까.
엄마라면 뼈를 갉아먹는 암덩이를 몸에 지니고도 이 테이블에 앉은 사람들을 술집이 떠나갈 정도로 웃게 해주었을 테니까. 항암 치료를 다시 시작한 지 한 달쯤 지나 가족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매사추세츠로 왔다. 친구들이 집에서 아이들을 돌봐주기로 했다. 나는 머리를 바짝 밀었다. 대머리인 상태로 결혼식 전날 열리는 저녁 식사에 참여했다. 유방암으로 현재 이 차 항암 치료를 받은 카미 고모는 잠시 동안 나를 꽉 안아주었다. 우리는 콩코드에 있는 친가 친척들 집에 머물렀다. 친척들이 사는 집에서 이스타브룩 숲을 지나면 동생이 태어나기도 훨씬 전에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살았던 증조할아버지 땅에 지어진 작은 벽돌집이 나온다. 눈썰매장이 있는 풍카타셋 언덕과 허친스 연못을 지나 유령처럼 서있는 하얀 자작나무 숲을 거쳐 목조지와 방아림을 가로지르면 된다. 당시 너른 들판을 사이에 두고 우리 집 맞은편에 있던 증조 할아버지의 집에는 몇몇 사촌들이 살았고 그 외 수많은 사촌들이 집 바로 아래쪽에 모여 살았다. 증조 할아버지의 땅은 좋은 값을 받고 어떤 가족에게 팔았다. 오래된 헛간이 있던 자리에는 세련된 마구간이 생겼고 규모는 제법 컸지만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았던 농가가 있던 곳에는 지붕을 얹은 멀끔한 주택이 들어서 있었다. 오싹했던 증조 할아버지의 농가는 삼 층까지 있었고 뒷계단과 미스터 더튼이라는 이름의 유령도 있었다. 어렸을 때 나와 사촌들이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던 진입로는 다시 보니 경사가 아주 완만했다. 어린 시절 기억이 왜곡된 것 같았다. 그러나 들판 건너편에 자리한 작은 벽돌집은 내 기억 속 모습 그대로였다. 장미 넝쿨이 우거졌던 격자 울타리, 집 주변을 감싼 말뚝, 지붕창과 밝은 파란색 문, 모두 세월과 함께 빛을 잃었지만 그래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존과 함께 방아림을 따라 그 집까지 걸었다. 집은 텅 빈 것 같았다.
엄마는 이곳에서 살았던 시절이 가장 행복했다고 몇 번이나 이야기했었다. 엄마는 파나마에서 나고 자라 캘리포니아에서 지내다 이곳 뉴 잉글랜드 이주자 소굴로 그것도 몇 년 만에 눈이 가장 많이 내렸을 때 이사를 왔는데도 그렇게 말했다. 우리 가족이 콩코드로 옮겨왔던 천구백팔십일 년 겨울에는 눈이 이듬해 사월까지 내리면서 상상도 하기 어려울 정도로 쌓였고 엄마와 내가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광경이 펼쳐졌다. 벽돌집에 이사 온 후 아빠는 내 방을 만들어주기 위해 다락방을 고치고 계단을 만드느라 바빴다. 십일월의 어느 날 아침 네 살이었던 나는 뒷문 가까이에 담요를 쌓아 만든 임시 침대에서 자다가 눈 속에 파묻힌 채 일어났다. 간밤에 불어닥친 눈보라로 밤새 문이 활짝 열려 있었던 것이다. 나는 얼른 부모님 침대로 달려가 엄마 아빠의 따뜻하고 노곤한 몸에 축축하게 젖은 발을 부비며 추위를 녹였던 일이 아직도 기억난다. 아빠는 엄마와 내게 컨트리 스키 타는 법을 알려주었고 우리는 뒷문 계단에 앉아 스키에 발을 고정시킨 후 이스타브룩 숲의 고요함 속으로 순식간에 뛰어들었다. 다섯 살이 되자 나는 이곳에서의 삶이 믿기 어려울 정도로 단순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헛간을 어슬렁거리다 보면 닭과 트랙터 엔진을 어설프게 만지작거리는 삼촌, 누군가 반쯤 만들다가 버려둔 연이 있었고 들판 너머에서 아빠가 나무를 베는 소리가 들려왔다. 하루는 사촌 보니와 집 마당에서 땅을 파고 노는데 비명소리에 이어 웃음소리가 들렸다. 정원에 있던 보니 엄마와 우리 엄마의 목소리였다. 엄마가 가터뱀을 밟는 바람에 뱀에 물리고 말았다. 엄마 엄청 용감하다. 주방에서 양배추를 씻으며 얼음찜질을 하는 엄마에게 말했던 것이 기억난다. 뱀에 물리고도 살았어, 엄마. 성인이 된 후 한 번씩 찾아왔던 불안장애가 처음으로 출현했던 것도 이곳이었다. 유치원 등원 바로 전날 다락방에 누운 나는 몸을 뒤척이지도 크게 숨을 내쉬지도 못했다. 혹시 내가 타닥 불꽃이 있는 소리를 놓쳐 집이 모두 타버릴까봐, 그래서 유치원에 가지 못할까봐 걱정했다.
보니의 것과 똑같은 빨간색 터틀넥 스웨터와 황갈색 코듀로이 스커트를 옷장에 예쁘게 걸어놨는데 불이 나서 입지 못할까봐 불안함에 떨었다. 이 년 후 암이 조부모님의 몸을 갉아먹을 거란 사실을 몰랐던 시절이었다. 어른들이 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곧 직업과 장래, 독립을 생각하게 될 거라는 것을 모르던 시절이었다. 이스타브룩 숲에 있는 집들은 언젠가 팔거나 수리를 해야 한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던 시절이었다. 엄마가 머지않아 겨울을, 겨울이 불러오는 고립을, 겹겹이 쌓인 겨울 코트를, 겨울을 닮은 청교도인의 습성을 싫어하게 될 거란 사실을 모르던 때였다. 당신 기분이 어떤지 관심 없어. 그런 이야기는 나눠봤자 빙판길에서 미끄러져 구르는 것과 다름없다고. 엄마는 아빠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다. 재밌겠네. 아빠는 이렇게 대꾸하겠지. 두 사람은 길에서 미끄러지고 획 돌아 길을 이탈하고는 다시 미끄러지길 반복하면서 삼십오 년을 함께 살 것이란 걸 아무도 모르던 때였다. 나 여기 계단 옆에서 사진 좀 찍어줄 수 있어? 존과 벽돌집 주변을 둘러보다 보니와 내가 시리얼 그릇을 땅속에 숨겼던 곳을 기억해냈다. 몇천 년 후 고고학자가 발견해 우리가 살던 시대의 문명이 어느 정도였는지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릇을 묻었었다. 나는 항암치료 환자용 모자를 고쳐 썼다. 삶은 과정이지 종착역이 아니다. 오대조 할아버지 에머슨이 한 말이다. 천팔백삼십칠 년 여기서 멀지 않은 집에서 숨을 거두기 사십오 년 전에 쓴 글이었다. 잠에서 깨 말했다. 몇 번 더 잠을 자고 일어나다 보면 이 침대 위에서 병이 드는 날이 올 것이고 숨을 거두게 될 것이라고. 이 몸은 사람들 손에 들려 저 화려한 문을 통과할 것이다. 그 뒤 나는 어디로 가게 될 것인가? 고개를 들고 어두운 언덕에서 솟아 드넓은 우주를 밝히는 티끌 하나 없는 오렌지빛이 아침 태양을 바라봤다. 오렌지빛 계속해서 쫓았지만 결국 닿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가? 몽테뉴가 물어온다.
나에게 남은 시간이 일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면, 아니 일 년뿐이라면 나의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더 많은 사랑을 주고 싶을 것 같아요. 책 속에 있던 한 줄이 아직도 가슴에 머물러 잊히지 않아요. 삶은 너무 잔인한 동시에 너무 아름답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저녁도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저녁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